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미 온두라스의 아름다운 카리브 해변에 있는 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부지는 전기, 상수도, 케이블, 티비 등의 필수시설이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. 총 면적은 이천육백 제곱미터이며 평탄하고 컴팩트 처리된 단단한 땅이기 때문에 어떤 프로젝트에도 적합합니다. 이 부지는 메인 도로로 난 입구에서 해변까지 길이로 약 팔십오 미터, 폭 삼십삼 점 육 미터의 직사각형의 형태로 야자수와 과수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. 이 해변 부지는 주택단지나 관광 프로젝트로 활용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입니다. 현재는 진입로가 비포장길입니다만 정부에서 포장계획을 가지고 개발을 진행할 예정이어서 지가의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. 위치는 푸에르토 코르테스 항구시청에서 해변도로를 따라 바하마르 쪽 간선도로로 약 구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해변과 주요 도로를 끼고 있고 수려한 열대 분위기 물씬 풍기는 정말 멋진 땅입니다. 이 땅이 매력적인 이유를 본 영상의 하단에 추가로 적어놓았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이 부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